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최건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인천 부개동에 위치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고요. 총 1개동 17층까지 있고 176세대로 전세대 주거용 오피스텔 세대로 등기가 나 있고요. 주차는 지하 3층까지 자주식 주차로 가능하고 추가적으로 기계식 주차도 더해져 있기 때문에 주차는 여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중요한 건 분양가인데요. 분양가는 6천만 원 인하를 했습니다. 6천만 원 인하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서둘러 와서 좋은 층수 남았을 때 골라가셨으면 하고, 측정된 분양가는 이제 할인 받고 2억 후반대부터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고층 올라가셔도 3억 초반이면 가능하니까 좋은 층수 남아있을 때 서둘러 와서 좋은 층수 골라가셨으면 합니다. 간단한 설명 여기까지만 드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가변형 3룸 구조인데요. 주차장 먼저 보고 올라와서 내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1층 주차장에 나와 봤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지하 주차장 내려가시는 곳도 양방향으로 넓게 나 있고 1층에도 이렇게 주차가 쫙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둥 사이사이 이렇게 전기차 충전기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전기차이신 분들도 걱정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추가적인 주차 공간도 있고요. 기계식 주차도 이쪽 안쪽에서 가능합니다. 1층에는 이렇게 편의점이 있고 1층 입구는 또 양방향 출입구로 차단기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지하 1층 주차장에 나와 봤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은 주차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반대편 쪽에도 넓은 주차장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14층 모델하우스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14층 모델하우스에 올라와 봤는데요. 여기는 거실창 기준으로 현재 남향입니다. 남향이다 보니까 햇살도 굉장히 좋고 보시다시피 막힘도 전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거실 폭이 3.7m가 나오는 사이즈의 폭이에요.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대형 TV 그리고 대형 소파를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거실과 각 방들 전부 다 강마루로 시공을 했고요. 천장 등이 LED 등인데 굉장히 큰 걸로 시공을 해서 거실 분위기가 더 밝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막힘이 없어서 좋은데 우물형 천장으로 또 개방감을 더해 주었고요. 기본 품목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공기 순환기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구조가 굉장히 특이한데요. 가변형 구조입니다. 가변형 구조다 보니까 여기를 지금 선택사항으로 이렇게 유리문을 두실 수도 있고 아니면 벽을 세워서 온전한 방을 하나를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방은 이따가 설명드리고 이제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주방 설명드리겠습니다.
거실과 살짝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는 주방인데요. 먼저 식탁 자리 보시면은 이렇게 이쁜 식탁등이 있고요. 여기는 호수별로 식탁등도 굉장히 다양하게 시공을 했습니다. 식탁은 지금 4인용 식탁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4인 가족 충분히 편하게 식사 가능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 준비가 되어 있는데 냉장고는 양문형으로 2대, 비스포크 냉장고 3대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위쪽도 다 수납 공간이 깊게 나 있기 때문에 김치통 같은 거 넣어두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제 옆쪽으로 그리고 키 큰 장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처럼 전자레인지 그리고 밥솥 자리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아래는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나머지 수납 공간은 상부장 그리고 하부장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넉넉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방 구조는 기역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싱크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대형 싱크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공간도 이렇게 양쪽으로 조리 공간이 충분하고요. 쿡탑은 3구 가스렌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드도 오픈형으로 대형 후드가 설치되어 있어서 안쪽에 들어와 있는 주방이라고 환기 안 될 것 같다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 옆쪽에 이렇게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검정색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세면대 선반부터 수전까지 검정색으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수납 공간 넉넉한 거울 수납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샤워는 하실 때 물튀김 덜 하시라고 샤워 파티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욕실까지 같이 둘러보셨는데 옆쪽에 있는 현관 보여드릴 텐데 저는 들어올 때부터 현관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현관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인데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고요. 현관 설명드리자면은 이렇게 현관 공간이 정말 커서 저는 현관부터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총 신발장 칸수는 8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 폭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신발 정말 많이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중간에 이렇게 매립 선반이 있기 때문에 매립 선반도 정말 크죠. 그러니까 장식품이나 방향제, 마스크, 손소독제 다 올려두셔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바닥 보시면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신발장 밑쪽으로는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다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이 단차 시공을 해놨는데 여기는 실내에서 신는 슬리퍼나 실내화 같은 거 올려두시면은 외출하시고 들어오실 때 편하게 갈아 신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시자마자 시원한 거실이 보이고요. 네, 거실 옆에 중간방 설명드릴게요.
중간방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택사항으로 벽이나 이렇게 유리문으로 선택이 가능하고요. 모델하우스는 유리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은 공간이 중간방인 만큼 굉장히 좋고요. 여기를 생활하시는 방으로 꾸미신다면은 거실에 있는 TV 보기도 매우 편하실 것 같고, 아예 터서 그냥 거실을 넓게 쓰시는 손님들도 계시니까 이 방을 어떻게 할지는 오셔서 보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인 만큼 창도 크게 나 있습니다. 채광도 남향 쪽으로 나 있다 보니까 훌륭하고 환기도 굉장히 잘 되고요. 이렇게 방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이쪽으로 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온전한 방으로 쓰시게 되면은 이쪽으로 문이 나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큰 방 설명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은 큰 방입니다. 사이즈는 3.4m, 3.2m 나오는 사이즈의 방입니다. 근데 안쪽으로 이렇게 넓은 베란다랑 추가적인 공간이 있어서요. 이쪽을 드레스룸으로 꾸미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드레스룸으로 꾸미시고 안쪽에 세탁기 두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네, 안쪽에 부부욕실도 있습니다. 부부욕실 같은 경우에는 거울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샤워 충분히 가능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세면대 옆쪽으로 코너 선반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코너 선반에는 세면용품 올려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실 옆에 있는 가장 작은 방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2.4m, 2.7m가 나온 사이즈의 방인데요. 여기 창을 터서 이쪽 안쪽에 옷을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고, 가족 구성원이 적으시면은 그냥 온전한 드레스룸으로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인천 부개동에 위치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는 지금 보시다시피 포베이 구조로 전부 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집 안이 정말 밝고요. 주방도 아늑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분양가인데 분양가를 무려 6천만 원이나 인하를 했습니다. 서둘러 연락 주신 다음에 방문 예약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밑에 더보기란 참고하시거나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현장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